와, 이거 진짜 정신 하나도 없네. 이 역대급 기계인데 지금 씨발 38회전 남겨놓고 333으로 맞았는데 알이 너무 많이 나오고 이게 박스 받는 식이 박스식이라 가지고 일격 24,000발이 나왔는데 38회전 남겨놓고 333을 맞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V 입상을 못했다. V 입상. 여기 알이 10개가 10개 중에 한 개가 10개 중에 10개가 한 개만 들어가도 되는데 정신이 없어가 딱 핸들 잡고 있는 순간에 여기 다 닫히 부서. 닫히 뿌니까 아다리 돼가지고 닫히 뿌니까 V 입상 안 하니까 30회전 남아가지고 그냥 끝나뿌네. 와. 일격 24,000발, 25,000발이 나왔는데 와, 이 무슨 일이고. 아닐굽다 이런 실수를 또 하나. 와, 이 스트레스 받아 돌아보겠다. 와, 머리 김이 날라간다 지금. 좆됐다. 와, 이 기계 이거 무섭네. 이거 무서워. 와, 반짝반짝하면 무조건 아다리다. 에라 이런 거 없다. 와, 이 사람 돌아보겠다. V 입상을 못했다. 와, 38바퀴 남겨놓고 아다리가 됐는데 알이 너무 많이 나와 보니까 그냥 감당이 안 될 정도, 이 역대급 기계네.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알이 나와 보니까 적립식이 아니고 알 받는 거니까 흘리고 씨발 버튼 눌리도 안 하고 넘치고 개지랄 떨어가지고 와, 막 핸들 눌리는 거 그거 버튼 돌아가는 거 그걸 딱 눌리고 있었더만은 V 입상 못 시키보다. 와, 사람 돌아본다. 이 씨발 무슨 일이고. 아, 막 스트레스 존나게 받네. 지금 30개가 나올지 40개가 나올지 50개가 나올지 모른단 말이야. 저게 정확하게 돈이 4만원 딱 들어갔거든. 4만원 들어가가지고 알 5개인가 6개 남았는데 탁 진동해가지고 아다리 됐는데 와, V 입상보다 이 씨발 돌대가리. 그러니까 개새끼 담아 받는 거 이게 족같네. 이거 그냥 적립식이 얼마나 좋노. 담아 받는다고 개지랄 떠는 호출 눌리고 알 흘리제 니김이 씨발. 와, 아, 머리 김이 날란다. 진정해야 된다. 굽다 진정해라. 돈 따고 있다. 진정해라. 아, 두통이야. 두통이 올라온다. 죄송합니다. 일격 5만 발, 일격 7만 발을 보여줘야 되는데 니김이 돌대가리 같은 짓을 해가지고 V 입상을 못해봤다. 와, V 입상 못하니까 끝나보네. 야, 폭발력 이거 무섭다. 무서워. 이거 어마무시한 기계다. 조심하이소. 무조건 막 화장실도 못 간다. 무조건 다 흘리뿐다. 좆된다. 오네가시마스.